안녕하세요, 충케입니다. 오늘은 제페토 드라마 만드는 법, 제페토 툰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Here we go. 자, 제페토 드라마 만드는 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키네마스터, 블로 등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제페토 프로그램에서 제페토 툰 그리고 드라마를 동시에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제페토 툰은 만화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제페토 안에 있는 툰 채널에서 소통하는 것이고요. 제페토 드라마는 툰과 사실 큰 차이는 없지만 소위 우리가 말하는 제페토 드라마는 만화책에서 조금 더 발전된 음악 등 엔터테인먼트 요소가 추가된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페토 툰을 만들고 이것을 드라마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Stay with me please. Okay, let's go. 제페토 처음에 로그인 하시면 지금과 같이 첫 화면을 볼 수 있으세요. 앞에 보이시는 이 캐릭터가 저 충케 캐릭터인데요. 지금 입고 있는 옷, 신발 다 충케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추후에 영상에는 아이템 만드는 방법, 옷 만드는 방법, 신발 만드는 방법 등을 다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에 대해서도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첫 화면을 보시면 가운데에 보시면 여기 플레이라고 있습니다. 손가락 보이시죠? 노란색 손가락 플레이. 플레이를 누르시면 여기 crew, style, today, toon, shot, ask, match, 링크가 있는데요. 오른쪽 메뉴에 있는 툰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보이시죠? 사람들이 툰을 만들어서 이렇게 공유하고 좋아요 눌러주고 같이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툰을 어떻게 만드냐? 그래서 오른쪽 밑에 보시면 my 보이시죠? My 오른쪽 밑에 my. 지금 여기 툰은 제가 만든 툰인데요. 그래서 툰 이름은 미친 꽃미남을 사랑하다 라는 툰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일단 만들어야 되니까 툰을 어떻게 만드는지 가봅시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툰으로 되어 있죠. 근데 가운데 보시면 컷 있으시죠? 컷 눌러주시고 이거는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건데 사용을 안 해가지고 아직 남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컷 만들기 눌러주세요. 그럼 맨 밑에 보시면 제 캐릭터, 충케 캐릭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에 기본 제페토가 제공하는 캐릭터가 있으세요. 그래서 먼저 이 그림 4개 중에 오른쪽을 맨 끝에 걸 눌러주시면 여기 배경입니다. 배경. 학교 배경이 있고 집, 여행, 미래, 궁, 도시, 문화, 이제 기본 막 엄청 많은 이런 배경들이 있죠. 그래서 저는 오늘 한번 뭘 해볼까 하면, 자, 저는 에펠탑을 선택을 했고요. 에펠탑 눌러주시고 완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일단 배경이 완성이 되셨죠. 여기 보시면 이 배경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배경 스티커 강조하는 거거든요. 강조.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 대로 변경하시면 되세요. 여기 위에 돌아가기 눌러주시면 다 돌아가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캐릭터를 넣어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포즈 찾기 보이시죠? 포즈 더보기를 보시면 밑에 더 많은 포즈들이 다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원하시는 포즈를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저는 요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크게 늘릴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고 크게 할 수도 있고. 자, 적당한 크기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A 보이시죠? A를 눌러주시면 문구를 작성할 수 있어요. 들어오셔가지고 말풍선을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안녕 하세요. 저는 충케입니다. 이렇게 가시죠. 색깔 보이시죠? 여기 밑에 이 색깔들 여러 가지 색깔들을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냥 보라색으로 할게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 말풍선 모양들도 있으시죠? 다양한 모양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해설 가보시면 이렇게 모양을 바꿀 수 있으세요. 자, 그래서 저는 말풍선으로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케입니다 라고 해서 오른쪽 메뉴 눌러주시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안녕하세요, 저는 충케입니다. 이렇게 시작이 됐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만화를 만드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시면 혼자 할 수 없죠. 그럼 친구들을 누르시면 되세요. 여기에 보시면 제페토에서 제공하는 심플한 이 친구들 말고도 캐릭터 추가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보시면 다양한 친구들이 있죠. 이 다양한 친구들을 소환할 수 있어요. 이 친구를 한번 소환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생성이 됐죠. 어떤 포즈를 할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게 좋다라고 하면 이렇게 생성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이 친구도 안녕, 나도 충케야. 자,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오른쪽 메뉴에 보시면 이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공개하기를 눌러주시면 이 컷이 만들어지신 거예요. 이 컷이 만들어주시면 이제 준비 단계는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셨다시피 한 커트를 만든다면 툰을 만들 수 없지만 이제 여러 장면을 만들면 이렇게 툰이 됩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제가 툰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툰을 눌러주세요. 컷 옆에 있는 툰을 눌러주시고 툰 만들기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아까 만든 첫 번째 이걸 눌러주시고 아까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것들 한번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충케입니다 라고 적어주시고 맨 밑에 공개하기 눌러주시면 이제 툰을 완성한 거예요. 정말 쉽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툰이 다 만들어졌다라면 요 앞에 제가 만드는 것처럼 여기 앞에 나타나요. 그러면 이제 제가 만든 툰을 한번 볼게요. 어떻게 나타나는지만 볼게요. 그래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면 저의 툰이 이렇게 완성되어 있죠. 이 툰들은 제가 드라마로 만들어 가지고 저의 유튜브의 채널에 넣어놨으니 한번 참고 겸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일단은 툰은 다 완성이 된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드라마를 만들어 볼게요. 이 툰이 만들었던 자체만으로 이제 드라마의 모든 준비 작업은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드라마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고생하셨고요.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드라마 툰을 끝났어요. 그럼 이 사진들이 있으시겠죠, 당연히. 자, 한번 가봅시다. 이제는 그 툰을 가지고 드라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페토 드라마는 다양한 뭐 어플리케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지만, 저는 일단 유료도 있지만 무료 기능으로도 충분히 제페토 드라마를 만들 수 있는 블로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지금 내 프로젝트 보시면 이전에 제가 만들었던 제페토 드라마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맨 위에 이제 만들어 봐야 되죠. 비디오 만들기 보이시죠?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같이 만들었던 위에 사진 보이시죠? 여기 요거를 눌러주고 원하시는 사진들을 눌러주시고 원하시는 스토리대로 다운받으신 사진들이 있으시죠? 그래서 다 만들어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 비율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보통 16-9를 많이 하세요. 그게 컴퓨터로 봤을 때 쫙 펴지는 건데, 저는 일단 보통 많은 사람들이 패드로도 많이 보기 때문에 저는 1:1 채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이름은 충케로 해볼게요. 자, 그리고 프로젝트 생성하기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시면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사진을 볼 수 있으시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아까 사진 두 개를 넣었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연결되는 겁니다. 이제 뒤에 많은 사진들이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제가 두 가지 사진을 선택을 해가지고 보통 4초 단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4초 단위가 좀 싫다, 나는 이 부분은 짧고 저 부분은 길게 만들어야 된다 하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걸 한번 눌러주시면 밑에 길게 할 수 있고 줄일 수도 있고 길게 할 수 있고 줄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그냥 4초 4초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런데 그냥 하면 재미없죠. 이게 보시면 여기 밑에 배경음악, 효과음, 목소리 이렇게 있죠. 그러면 좀 더 드래그해서 내려보면 모션 스티커, 프레임 뭐 다양한 게 있어요. 여기서 제공하는 프레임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여기서 잠겨 있는 거는 유료 버전이기 때문에 무료 버전 있는 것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다양한 이런 템플릿 그리고 모션 스티커 이렇게 있어요.
그럼 굉장히 다양한 게 이렇게 있으시죠. 이렇게 해서 꾸며주셔도 되는 거고요. 필요 없으시면 꺼주시고. 저는 그래서 보통은 다 미리 만들어 놓고 여기서 프레임이나 배경음악 정도만 합니다. 그래서 배경음악을 눌러주세요. 자, 보시면 제일 중요한 저작권 문제가 있죠. 이 저작권 보시면 블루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음원은 블루 앱으로 만든 영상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상업적 목적의 영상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TV, 라디오에 같은 방송 매체는 제외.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은 다 여기서 제공하는 음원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굉장히 좋죠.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일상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Walk with. 자, 봅시다. 이 노래를 제가 저희의 드라마에 삽입을 할게요. 그러면 보시면 오른쪽 맨 밑에 보시면 V 체크 보이시죠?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잘 들어갔나 볼까요? 그럼 왼쪽에 보시면 플레이 버튼 보이시죠? 자, 여자 옆에 있는 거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면 자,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 마지막에 오른쪽 맨 위에 보시면 이제 추출하기 해서 여기서 추출하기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비디오를 저장을 했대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그러면 저희 제페토 툰과 제페토 드라마를 동시에 지금 다 만들었죠. 간단히. 물론 중간중간에 더 디테일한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있지만 가장 쉽게 기초로도 충분히 제페토 툰과 드라마를 만들 수 있으니 이런 간단한 것부터 먼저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제페토 드라마 툰 만드는 법을 알아보았고요. 저는 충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